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 가장 위대한 사건은 십자가 사건을 자신의 사건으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사건을 경험하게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십자가 앞에서 자기 자신의 존재의 실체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사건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를 깨닫고 십자가를 져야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위대한 모습은 십자가 사건을 자신의 삶에서 남에게 보여줄 수 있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참으로 위대한 삶을 다 보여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진정한 삶의 모습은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교회로 세우신 제자들의 삶과 죽음도 한결같이 십자가를 보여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사람에게 자랑할 만한 것이 참 많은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 자랑할 만한 것이지만은 아무것도 그러한 것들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기로 작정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십자가를 보았고 자기 인생 가운데 십자가를 해석하게 되었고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놀라운 교회들이 이 땅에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성도는 적어도 자기 자신에게 있어서 십자가가 크든 혹은 십자가가 적든 십자가의 사건이 내 속에서 해석되어지는 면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나 성도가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마귀는 사람을 미혹할 때에 세상 영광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미혹할 때도 세상 영광을 보여주면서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세상 영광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해석하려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보여주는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세상을 시험하는 자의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이 자신의 삶에 십자가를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오늘 교회가 그런 전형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천벌의 옷을 거두어서 어려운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주의 일이다. 이런 개념으로 지금 주의 일이 해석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의 옷을 거두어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가서 나누어 주는 것이 주의 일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진실로 주님이 보여주신 모습은 자신이 입으신 옷을 벗어서 추위에 떨고 있는 자들에게 입혀주는 것이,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십자가의 정신이고 십자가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일을 할 때에 큰 일을 하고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십자가를 증거하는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주님처럼 내가 벗고 내가 포기하고 내가 가진 것들을 나누면서 그들의 필요를 함께 공유하게 될 때에 우리 속에 그들과 함께 십자가를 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보여주신 십자가의 정신은 약한 자에게, 어려운 자에게, 고난당하는 자에게 함께 공유하고 그 고난을 내 속에 받아들이는 바로 그것이 십자가의 경험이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영성은 십자가의 영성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십자가를 통해서 그 의미가 해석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친 진리의 핵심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예수님을 얼마나 아느냐, 이 질문에 십자가를 얼마나 내 삶 속에서 체험하고 그 삶 속에 십자가를 얼마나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내느냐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모르는데 예수님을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십자가 지지 마세요. 십자가를 모르면 그것은 예수님을 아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않는구나. 이렇게 책망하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육체는 본질적으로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 육체는 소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육체 속에 소망의 부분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죽음이 마지막이 아닌 분은 예수님의 죽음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끝이 아닌 생명의 시작을 보여주신 분입니다. 오늘 인간이 육체의 소망이 없는 것은 죽음으로 모든 소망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의 생명도 십자가 안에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이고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고 말씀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왜 위대하냐? 십자가의 죽음만이 부활의 영광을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죽음만이 부활의 영광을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서 부활의 소망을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결코 복음의 이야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기 몸에 십자가를 체험한 사람들이 교회 역사 속에 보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성 프랜시스입니다. 이분이 천이백이십사 년 구월경에 그의 나이가 사십삼 세 때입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서 작은 집을 짓고 거기서 주님 앞에 깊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그곳에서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이 두 가지 있습니다. 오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여, 내가 죽기 전에 내가 원하는 두 가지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첫째는 나의 생전에 내 몸과 영혼에 주님이 맛보신 그 십자가의 고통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내 육체 속에 주님이 받으신 그 고통을 나도 체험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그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십자가를 지신 우리를 향한 그 주님의 사랑을 내가 어떤 것인지 알고 싶습니다. 십자가의 고통과 그리고 그 고통을 참으신 그 사랑을 내 마음속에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십시오. 이게 프랜시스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했던 내용입니다. 그가 기도하는 중에 여러 가지 환상을 보고 한 영적인 체험이 있었습니다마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의 두 손에 그리고 두 발에 그리고 옆구리에 못 박힌 흔적과 창으로 맞은 흔적이 나타나게 되고, 그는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그의 마음으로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일생 동안 자신의 욕심을 버리고 자신의 전생애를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십자가를 보여주는 삶에 자신의 전 삶을 바쳤다 하는 것입니다.
프랜시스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늘 십자가를 보여주는 삶을 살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자신이 아닌 자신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설명하는, 십자가를 해석하는 그 삶을 통하여 진정으로 부활의 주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었다는 거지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서 십자가 보여주지 않으면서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의 십자가를 우리의 가슴에 경험하지 못하면서 부활의 영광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복음이지도 않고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내용도 아닙니다. 십자가를 경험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경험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런 해석이 있습니다. 위치만니는 자신이 아무리 십자가를 자기 스스로 지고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도 자신의 욕심과 죄가 여전히 자신 속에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고 괴로워하던 어느 날 로마서를 읽다가 깨닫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죽었을 때 나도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깨달은 놀라운 영적인 체험이 뭔고 하면, 오늘 성도에게 있어서 십자가 체험은, 오늘 성도에게 십자가 체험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가 나를 통하여 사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성도가 경험하고 고백하는 십자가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은 경험입니다. 그럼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경험이 무엇입니까? 나는 죽고 내 속에서 그리스도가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까지 십자가에 대한 온전한 신앙 고백이 없기 때문에 나도 살아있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속에 살아있음도 느끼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를 더 깊이 체험하게 되면, 우리가 십자가를 더 깊이 깨닫게 되면 나는 점점 점점 사라지고 내 속에서 그리스도가 더욱 충만하게 충만하게 나를 통하여 사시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성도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나는 사라지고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는 것이 나타나고 살아계시는 것이 보여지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성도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십자가를 보여주어야 됩니다. 그것은 나를 보여주는 삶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사건을 내 삶을 통하여 해석하고 보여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아니요 내가 사는 것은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다. 이 삶의 영적인 이중 구조는 정말 놀라운 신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으면서 주님을 통하여 내가 다른 사람에게 드러나고 주님의 이름과 능력을 빌려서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내 자랑과 내 이야기를 남에게 들려주는 것을 굉장히 성공적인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면 우리를 통하여 점점 점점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내 인격을 통하여 내 고백을 통하여 우리 속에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이나 주기철 목사님은 그들이 위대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다. 아닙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예요. 그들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준 거예요. 인간의 위대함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하다는 것을 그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갈릴리의 상황을 좋아합니다. 주님으로 인하여 고침받고, 주님으로 인하여 떡을 먹고, 주님으로 인하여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 그리고 그 무리 속에 있음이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의 첫 교회는 갈릴리에 세워진 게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을 바친 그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 세계 곳곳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약속을 주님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의 영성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통하여 보여드리는 겁니다. 주님이 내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보여주는 것입니다. 종이라고 하는 것, 어떤 의미인고 하면 내가 일하지만은 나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내 주인이신 주님을 보여주는 것. 십자가는 내 생명을 보여주고 내 삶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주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사실을 보여주고, 주님이 참으신 그 사실을 보여주고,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건을 우리를 통하여 보여주신 겁니다. 사람이 시험받는 모습을 보면 왜 다 시험받느냐? 자기를 보여주려고 하다가 보면 시험을 받게 되어 있고, 거기에 걸림이 되면 다 내게 상처가 되고 시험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십자가를 이론적으로 이해하고 십자가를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이론적으로 십자가를 바로 해석하면은 그 십자가를 나는 바로 알고 있고 바로 고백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론적으로 성경의 지식과 교리를 아는 것이 십자가를 아는 것입니까? 물론 아는데 도움은 줄 수 있겠지만 그것은 십자가를 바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주님이 말씀하시고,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후로 나를 괴롭히지 마라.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그랬습니다. 예수의 흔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 무슨 뜻입니까? 자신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해석하고 설명하는 것. 이것이 성도의 사명이고 교회의 사명이고 우리 성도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충성과 헌신의 모습인 것입니다. 언제부턴가 한국교회가 너무 세상 영광 보여주는 교회로, 세상의 그 어떤 것을 자랑하는 교회로 바꿔지고 있습니다. 주님이 어쩌면 한국교회에 오셔서 채찍을 만드시고 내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모습을 하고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진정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면, 정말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이런 영적인 체험과 모습이 우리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죽고 내 속에서 그리스도가 사는 바로 그 모습입니다. 이게 처음에는 크게 나타나지 않을지 몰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하여 존귀하게 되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이런 삶을 우리가 점진적으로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지상교회에서 이루어야 할 성도의 성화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